입을 옷 왜 이렇게 없지? 작년엔 대체 무슨 옷을 입고 다닌 거야? 할 수 없이 새로 사야겠네. 어떤 옷을 살까? 역시 나한텐 귀한 스타일인가? 어? 이 옷은? 내 스타일은 아니지만 너무 예쁜데? 입으면 나도 늘씬해 보이겠지? 좋았어. 바로 구매!
택배 왔습니다.
드디어 왔다! 빨리 입어봐야지. 엥? 원래 이런 느낌이던가? 뭔가 이상한데?
택배 온 거 뭐야? 먹을 거야?
나 새로 옷 샀는데 어때?
엄마 옷 빌려 입은 거 같은데. <laughs>
에이씨, 환불해야겠다.